구 슬라이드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드 작성하고 나면 중간중간 왼쪽 위에 요 저장 단추 눌러주세요. 예, 혹시 이렇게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파일이. 슬라이드 보기 창에서 파일 슬라이드 클릭하시고 엔터키 누르겠습니다. 구 슬라이드 생겼습니다. 그래서 요 보시면서 구 슬라이드에서 어, 우리가 배울 거는 표를 삽입하고 슬라이드에 세부 조절하는 거, 그걸 할 텐데요. 완성 파일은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제목 적겠습니다. 구 슬라이드는 노후 희망사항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표를 넣으러 가야 되니까 삽입 탭이요. 삽입 탭 누르시고 표 바로 보이시죠? 예, 표, 표 아이콘 그냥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완성 파일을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한 줄, 두 줄, 세 줄, 칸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세 줄, 세 줄 여섯 칸짜리죠. 그래서 세 줄 여섯 칸짜리를 만들겠습니다. 마우스로 드래그 하시면 돼요. 이렇게 드래그까지 할 것도 없고 이렇게 마우스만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세 줄에 여섯 칸. 그러면 어디 보이냐면 이렇게 보여요. 육 곱하기 삼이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갖다 놓으시고 세 줄에 여섯 칸 육 곱하기 삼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표는 나왔습니다. 마우스 가장자리 들고 가셔서 이동키 만든 다음에 적절히 이렇게 두겠습니다. 가운데 두면 스마트 가이드가 뜬다고 했죠. 움직이셔서 가운데, 제가 가운데를 잘못 맞추겠네요. 조금 더 내려서 이 정도 할까요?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얘 눌러서 조금 아래쪽으로 키우겠습니다. 마우스 포인터가 양방향 화살표, 그 다음에 이렇게 아래쪽으로 키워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이 완성 파일은 이 양쪽 옆이 이제 공간이 얼마 없죠. 이렇게 만들게요. 그러면 중심에서 키우는 거는 컨트롤 키라고 했습니다. 키보드에 제가 키보드 이미지를 켜놓지 않았네요. 네, 컨트롤 키요. 키보드를 하나 켜놓고 하겠습니다.
왼쪽, 왼쪽, 맨 왼쪽 얘가 컨트롤 키예요. 그래서 중간 여기 조절점에서 마우스 포인터를 양방향으로 딱 만드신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면서 이렇게 드래그, 바깥쪽으로 드래그 하시면 중심점을 기준으로, 중심을 기준으로 균등하게 이렇게 벌어지죠. 그죠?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다음에 음, 얘가 모양이 보시면 이제 이런, 이런 색깔을, 요런 색깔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 색깔도 한번 바로 바꿔보죠. 그건 어디서 표를 만들었으니까 표로 가면 되겠죠. 표 스타일에 지금 표 도구, 우리가 표가 선택되어 있으면 표 도구가 뜨, 뜨고요. 디자인 탭과 레이아웃 탭이 있습니다. 현재 디자인 탭에 들어와 있는 상태. 거기 표 스타일에서 여기 자세히 버튼입니다. 자세히 버튼 누르시면 여러 가지 만들어져 있는 스타일들이 있죠. 그래서 본인 원하시는 거 하나 선택해 주세요. 얘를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예. 원하시는 거 하시면 돼요. 위에 거 했는가 봐요. 그래서 어, 요게 지금 구 슬라이드에 적혀 있는 게 얘가 표입니다. 표. 표대로 요대로 입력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클릭하시고 음, 아래쪽에 가야 되네요. 일 순위 아래 방향키 내려갑니다. 음, 오른쪽 방향키, 위 방향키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고, 음, 탭키로 옆으로 가도 되고요. 탭키 옆으로 넘어가고요. 탭키, 탭키, 아래 방향키 왼편으로 가면 되겠죠. 왼편 방향키 이십육 점 이 퍼센트, 오른쪽 방향키, 오른쪽 방향키, 아래 방향키, 왼쪽 방향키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입력을 했는데요. 키보드 보시면 키보드가 요거네요. 음, 퍼센트, 퍼센트는 여기 있죠, 그죠? 예, Shift 누르시고 어, 얘를 누르시면 되고, Shift, Shift 누른 상태에서 얘를 한번 어, 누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몇 점 할 때는 요거 누르시면 돼요. 요거 십이 점 팔 퍼센트 하고 이렇게 점, 얘 이 점 혹은 얘도 점이죠. 예, 요 점 요거 누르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하셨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저는 커서가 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혹시 커서가 들어갔다면, 커서가 들어갔다면 이에스씨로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표 전체에 대한 설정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커서 빼는 거 이에스씨로 커서 뺐어요. 그럼 표가 선택이 되었고, 이제 글에 관한 거 전부 하겠습니다. 글에 관한 거는 어디서요? 저기 홈탭이요. 홈탭 누르시고 홈탭 눌러서 여기 보시면 정렬은 여기죠. 그죠? 정렬은 여기 가운데 정렬하겠습니다. 두 번째 거요. 가운데 정렬. 예, 가운데 갔는데 얘가 요게 하나의 셀이에요. 셀인데 셀 안에서 위쪽에 배치되어 있죠. 글자가. 그리고 요거 중간으로 내리겠습니다. 그거는 어디서? 여기 얘는 줄간격이고요. 얘인가요? 텍스트 방, 방향? 어, 얘는 텍스트 방향이고요. 텍스트 맞춤. 예, 텍스트 맞춤 여기에서 중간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운데 정렬, 텍스트 맞춤의 중간 이러면 가로 가운데, 세로 가운데 글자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중간, 네, 중간으로 내려왔죠. 그 다음에 완성 파일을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얘를, 음, 얘들을 전부 이제 한 줄로 저는 입력되어 있죠. 여러분들은 어, 어, 제 것도 지금 현재 그렇고요. 어, 이 폭이 좁으면 얘가 두 줄이 되는 거예요. 두 줄, 뭐 혹은 세 줄도 될 수도 있겠죠. 되게 좁으면. 그래서 일단 한 줄을 만들 목표로 지금 요 지금 이 셀이 좁은, 좁은 거죠. 그죠? 요, 요쪽 칸이, 요쪽 칸이 좁은 거니까 공간 확보를 해주겠습니다.
요 선이요. 그죠? 요 선에 마우스 가져가셔서 마우스 포인터가 양쪽으로 벌어질 때 확보를 좀 해주고요. 이렇게 확보를 하고 이렇게 해서 얘는 그래서 얘는 또 이렇게 원하지 않게 이렇게 내려갔지만 어쨌든 얘는 해결이 됐잖아요. 해결, 해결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작업장 바깥쪽 빠져나와서 한번 보겠습니다. 봤더니 제가 얘를 선택했더니 지금 얘가 안 보여요. 요 중간선이 안 보여요. 요 중간선을 한번 넣어 볼게요. 첫 번째 셀에 마우스 가져가셔서 드래그 하시면 첫 번째 줄, 줄만 드래그가 됩니다. 선택이 됩니다. 빠져나왔다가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 셀에 마우스를 넣으시면 마우스가 커서 모양이 돼요. 그 다음에 드래그 하시면 돼요. 끝까지 드래그. 그러면 첫 번째 줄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 되시고 그 다음에 디자인 탭이요. 표를 꾸며야 되겠죠. 그죠? 디자인 가셔서 가신 다음에 여기 요 색깔을 이제 먼저 정해주고 요 테두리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펜색 여기 이거 한번 눌러볼까요? 펜색 누르시고 펜색이 제가 완성 파일은 뭘 줬나요? 그냥 까만색을 그냥 준 것 같네요. 여러분은 원하시는 거 주시면 돼요. 그래서 펜색을 열어서 어, 까망을 줄까요? 까망, 까망을 누르시고 난 흰색 줄 거야 하면 흰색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흰색 주시고 흰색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테두리를 열어서 테두리를 클릭으로 열겠습니다. 그러면 안쪽 내가 선택한 부분에서는 안쪽 테두리를 주면 이 흰색이 맥히겠죠. 그죠? 적용이 되겠죠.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한번 빠져나와 보시고 이 정도면 되겠네요. 너무 두꺼우면 다시 드래그 하시고 여기에서 테두리를 열어서 테두리 클릭하시고 이렇게 테두리의 두께를 이렇게 정해 주, 주셔야 돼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빠져나오겠습니다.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표는 그래서 파워포인트에서 표는 이렇게 그린다는 걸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삽입 누르시고 표 가셔서 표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완성 파일과 똑같죠, 그죠? 그래서 왼쪽 위에 저장하겠습니다. 요단추 눌러서 저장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차트를 작성하겠습니다.